8대 초반, 8대 중반, 8대 후반을 친다고 온 모든 분들을 만나봤을 때 단 한 명도 이렇게 다운 블로우로 치는 분들을 만나지를 못했어요. 결국 그립 끝이 내려오는 게 우리가 그냥 온당하다 그렇게 믿고 열심히 내가 그게 launch angle이 어떻다 아니면 어택 앵글이 어떻다 그런 것도 너무 지나치게 생각하지 말고 그렇게 좋은 수치의 결과를 가져온다라고 믿고, 그리고 왼손의 능력을 올리고 오른 삼두의 능력을 믿고 그렇게 가시면은 임팩트 자체가 눌려 맞는 샷이 그냥 절로 나와요. 절로 나와. 예, 안녕하십니까. 황환수 프로입니다. 요즘 많이들 찾아주시고 해서 저는 좀 더위를 좀 덜 먹는 것 같습니다. <laughs> 이게 이제 저희들은 뭐 사실 유튜버 생활을 하면서 이 조회 많은 시청자분과 구독자분들 때문에 저희들이 존재 이유를 거기에서 증명을 받는 것 같아서 좀 더 매일 좀 열심히 성실하게 해야 되겠다. 우리 유튜버들 중에서 이렇게 매일 어떤 꺼리, 저한테는 뭐 개인적으로 꺼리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매일 이 컨텐츠 아이템을 찾는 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쉽지만은 않지만 그 열정과 또 우리 구독자님들이 매일 아침에 또 눈을 뜨면은 저와 함께 제 얼굴을 보면서 이렇게 가는 그 느낌, 그거를 항상, 항상 긴장되게 생각하면서 그렇게 하루하루 컨텐츠를 열심히 올리도록 노력하고 또 개발하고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많이 성원해 주시고 무더위에 더위 조심하시고, 오늘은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저희들이 주 아이템으로 계속 말씀드리고 반복적으로 이야기하고 하는 그 아이템들 있죠. 삼두와 그립끝. 근데 이제 우리가 보편적으로 이 제가 막연하게, 조금 막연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백스윙을 한 이후에 그립끝이 내려오라고 했을 때 과연 그 그립끝이 내려오는 그 절차 방법, 아니면은 어떻게 이 그립 끝이 정확하게 공 쪽을 향해서 다운스윙 때 내려올 건가. 또 그렇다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그립 끝이 백스윙에서부터 우리가 생각의 어떤 우리 이미지의 생각을 백스윙에서 이 그립 끝에 대한 부분들을 염두에 두고 저는 백스윙을 하는 것이 온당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왜 그런고 하니 내가 백스윙을 할 때 이 그립 끝을 인지를 하고 내 이미지 속이나 내 상상 속에서 이 그립 끝이 이렇게 백스윙 속에서 이 그립 끝이 바라다보는 방향이나 아니면은 이 그립 끝이 내 손에서 그립을 잡은 이 손 쪽에서 잡고 있는 가장 가까운 부분들, 물론 이거 왼손 새끼손가락과 요 뭐 약지, 중지가 되겠죠. 이런 부분들에 대한 생각들, 그 악력의 정도들, 뭐 등등 여러 가지 우리가 많은 것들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통칭해서 내가 이 그립 끝을 생각을 머릿속에서 가지고 백스윙을 한다. 그리고 이 백스윙을 하는 절차 속에서 내가 테이크백을 이렇게 그립이 배꼽을 향해서 테이크백을 몸과 같이 돌리고 난 이후에 이 어깨의 회전을 통해서 그립 끝이 올렸을 때 이 올린 이후에 다운스윙 때도 이 그립 끝을 지속적으로 머릿속에 이미지로 남겨두고 다운스윙을 공을 향해서 간다라는 이미지를 생각해 주면은 가장 임팩트 때 그립 끝이 공으로 진입할 확률이 높아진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 때보다는 높아진다라는 거. 뭐 요거를 제가 오늘 좀 지적하고 싶고, 그래서 일단은 백스윙을 했는 이 완성된 상태에서 그립 끝과 왼손 등, 특히 이 왼손 등의 각도가 일반적으로 여기에서 아무런 의식을 가지지 않고 왔을 때 이렇게 왼손등이 급격하게 덮여버리면 이렇게 세우거나 아니면 이렇게 누워버리거나 이런 상태에서는 우리가 그립 끝이 향하는 방향도 공이 공 쪽으로 가지 않을 뿐더러, 자, 내가 일반적인 스윙을 플랫하게 했다고 해서 이 왼손 등이 이렇게 하늘을 보고 눕거나 하늘 쪽을 향해서 눕거나 아니면은 플랫하게 스윙을 한다고 해서 이거를 지나치게 이렇게 업라이트하게 세워버리거나 이러면은 이 우리가 그립 끝이 공을 향하는 이 각도의 다운 각도의 차이가 나타날 수 있다. 우리 많이 그러잖아요. 그래 이거를 어떤 측면에서 생각하지 않고 그냥 무심결에 그냥 올려서 내려버리면은 이 그립 끝이 공의 어떤 이 플레인을 향해서 내려가는 거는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다. 단지 여기에서 우리가 이 그립 끝이 공을 향하는 이 플레인 각도는 분명히 있을 것이고, 이 플레인의 각도가 바로 우리가 이야기하는 경사면, 이런 그립이 이렇게 이 방향의 연장선상, 볼의 연장선상에서 그립 끝이 계속적으로 오른쪽에 백스윙을 했을 때도 바라다 보고 있는, 요때 바라다 볼 때 바로 우리가 가슴 앞에, 아직 가슴 앞에 이 양손이 지키고 있다는 거, 이 가슴 앞에서 그립 끝이는 사실은 우리가 이제 스윙을 이루면 이렇게 이 부분을 인식하거나 우리가 이 백스윙을 하면서 자칫 무심하게 그냥 들어 올리고 그냥 내리면은 이게 그립 끝이 엉뚱한 방향으로 지시할, 그러니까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자, 여기서 그립 끝이 했을 때 이렇게 그립이 뚝 내려오는 이 느낌. 자, 여기서 그립이 이렇게 내려오는 느낌. 여기가 바로 우리가 가야 될 어떤 목표점, 공과 원구를 만든 이 지점. 그러니까 여기서 백스윙해서 다운스윙을 할 때 여기에서 손을 놔버리면은 이렇게 그립 끝이 공을 향하는 느낌. 이런 느낌의 이미지를 제가 지금 뭐 손을 놨지만 이런 이미지를 가진, 여기서 왼손 등이 자칫 업라이트하게 들어가면 여기서 덮여서 이렇게 들어가요. 그러면은 이 그립 끝이 급격하게 내 쪽을, 내 바지 쪽을 바라다 보는 형태의 스윙샷이 되고, 자, 결국 덮어서 아웃에서 인스윙으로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좀 예민한데, 우리가 그래서 여기에서 무엇을 하나 그러면 우리가 fallowing 스윙이라고 해서 여기에서 옆쪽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스윙의 이 각, 떨어지는 이 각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서 덮어서 아니면 왼팔을 지나치게 당기는 이렇게 됐을 때는 이 그립 끝이 공을 향하지를 않게 되고 결국 클럽 헤드가 공으로 접근하는 그런 오류를 겪게 된다는 거예요. 결국 뭐냐면은 이 그립 끝이 이렇게 가서 그립 끝이 가고 그리고 이렇게 왼손 등이 정면으로 정렬된 상태에서 그립 끝이 간 이후에 정렬된 상태에서 스윙을 했을 때 우리가 그립 끝이 공을 향해서 다운 블로우의 임팩트로 갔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다시 제가 총체적으로 정리를 하면은 우리가 여기서 업라이트하게 이렇게 왼손 등이 세워지거나 아니면 플랫하게 이렇게 됐을 적에는 이 그립 끝 자체가 공의 연장선상을 보지 못하는 그런 형태의 백스윙이 될 거고, 그러면 이렇게 된 백스윙에서 왼손 등은 그대로 내려온다. 그대로 내려온다. 자, 요때 이제 하나 우리가 팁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제가 어드레스를 했을 때 그립을 뉴트럴 그립으로 잡았을 때 여기 보면 왼손 등에 이 각도가 있습니다. 이 왼손 등의 각도. 이 각도를 내가 클럽 헤드로 쭉 내려보면 이 각도하고 매우 흡사하다는 거죠. 클럽 헤드의 각도와 로프트 각도와 왼손 등의 각도, 이 각도가 매우 흡사해요. 결국은 우리가 여기에서 우리가 왼손 등을 이야기하는 이유도 백스윙을 했을 때 이 각도가 바로 샤프트의 각도일 수 있으며, 이 각도 자체를 의식하지 않아도 이 왼손 등의 움직임에서 우리는 충분히 이 각도를 추정해서 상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헤드를 미리 생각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얘가 어떻게 가는, 또 해서도 안 되고, 우리는 이미 그립 끝이 잡혀있는 이 왼손 등을 중심으로 모든 스윙샷을 이루어야 하기 때문에 헤드는 내가 왼손 등이 어떤 임팩트 존에서 내가 왼손 등이 타겟 방향을 볼 때 이미 클럽 헤드는 스퀘어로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 그래서 이 왼손 등과 그립 끝은 우리의 몸이잖아요. 얘는 도구고, 그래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 왼손 등이 이렇게 내려오는 이 각도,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가 그립을 공을 향해서 내렸을 때 이렇게 그립 끝이 이런 식으로 내려오는 느낌, 이렇게 내려오는, 지면으로 내려오는 느낌, 이 느낌을 가지고 우리가 스윙을 하면은 저절로 다운 블로우의 임팩트가 된다. 이거는 그냥 믿는 거예요. 그립 끝이 내려온다. 믿으라고. 그냥 믿어야 된다고. 이거를 믿지 않고 그래 되면 우회된다 말이고, 이런 게 아니고 내려오면은 된다고. 그냥 내려오면, 그립 끝이 내려오면은 된다고. 그런데 어떻게 내리느냐? 제대로 내리라는 얘기지. 이 각을, 왼손 등에 이 각을 우리 몸이니까, 얘는 클럽이니까 멀잖아. 그럼 가까운 얘를 믿으라고. 그래서 클럽 페이스와 왼손 등의 각이 동일하다 생각하고 이렇게 내려오라고. 그래서 왼쪽 허벅지 앞에서 정렬이 되고, 정렬이 된 상태에서 그대로 왼손 등을 내려주고, 그리고 스윙을 팔로우를 향해서 가면은 이 공의 헤드는 저절로 다운 블로우로 맞는다고. 사실 그래서 이 그립 끝으로 내려왔을 때 우리가 이야기하는 attack angle이나 attack angle이 정상적으로 마이너스 값이 나올 확률이 아주 높아진다고. 아주 높아진다고요. 그래서 자, 여기서 제가 이런 느낌을 가지고, 여기서 그립 끝이 이렇게 내려오는 이 느낌을 가지고, 그래서 이 그립 끝이 내려왔을 때 우리가 이 클럽이 가지고 있는 다운 블로우의 확률은 훨씬 더 높아지면서 어택 앵글이 마이너스 값으로 나올 수 있고, 결국에는 우리 볼이 발사되는 launch angle이 우리가 제가 지금 현재 갖고 있는 클럽이 8도, 8번이라면은 약 한 34도, 36도 이래 되는데, 이 부분들이 약 한 24도, 5도까지도 launch angle이 눌려 맞으면서 줄어든다는 거. 결국 그게 준다는 얘기가 눌러 맞고 다운 블로우로 맞았다는 증거잖아요. 그 증거가 된다고. 그 launch angle과 어택 앵글 자체가 뭐 그런 역할들을 우리가 그립 끝이 내려와서 그냥 지나갔을 때 바로 다운 블로우의 정상적인 launch angle과 어택 앵글의 그 수치를 만들어낸다는 거.
이건 매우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다 잊고 그립 끝이 이렇게 내려오는 느낌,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는 느낌의 스윙샷을 왼손 등이 공과 가지고 있는 여기에서 왼손 등이 이렇게 공과 가지고 있는 이 각도, 이거를 세워서 바깥으로 긁거나 아니면 너무 눕혀서 이렇게 뒤쳐져서 채를 마지막에 보상 동작으로 손으로 해야 되는 그런 동작들을 하시는 분들은 이 왼손 등의 각도, 볼과 맞춰져 있는 이 각도를 주의 깊게 백스윙에서 만들어서 다운스윙 때도 그대로 내려오는 그런 동작, 이런 느낌의 샷. 결국 그립 끝이 내려오는 게 우리가 그냥 온당하다 그렇게 믿고 열심히 내가 그게 런치 앵글이 어떻다 아니면 어택 앵글이 어떻다 그런 것도 너무 지나치게 생각하지 말고 그렇게 좋은 수치의 결과를 가져온다라고 믿고, 그리고 왼손의 능력을 올리고 오른 삼두의 능력을 믿고 그렇게 가시면은 임팩트 자체가 눌려 맞는 샷이 그냥 절로 나와요. 절로 나와. 그리고 우리 아마추어들이 가장 손쉽게 할 수 있는 샷이라고. 거기서 내가 능력이 되면은 하체를 체중이동 좀 해주고, 또 능력이 되면은 등을 맞고, 등을 맞은 상태에서 광배근을 늘어뜨린 그 상태에서 또 돌려주고, 또 거기다 더하면은 좀 더 할 줄 알면은 또 발을 뻗어서 지면 반력도 서주고, 그거는 추후에 그립 끝이 내려와서, 제가 여기서 지금 현재 레슨을 하면서 80대를 친다고 본인이 스스로 8대 초반, 8대 중반, 8대 후반을 친다고 온 모든 분들을 만나봤을 때 단 한 명도 이렇게 다운 블로우로 치는 분들을 만나지를 못했어요. 저도 뭐 기대를 가지고 이렇게 봤는데도 그런 분들을 못 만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다운 블로우에 대한 여러 가지 얘기들을 제가 하고, 그립 끝이 이렇게 갔을 때 다운 블로우가 된다. 찰떡 같은 느낌의 임팩트가 나온다. 또 실제로 임팩트를 공을 이렇게 제가 컨택을 할 때 계속 그렇게 하면 진짜 뭐 전혀 다르지. 오늘 내하고 레슨을 받았던 날로부터 이 전과 이후로 골프의 본인의 모습이 완전히 다르다. 우리 그걸 뭐라 그럽니까? 그걸 환생이라 그러잖아요. 환생, 환생 골프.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